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십팔, 십구, 이십 절까지 천백일 페이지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까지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에브라임이 스스로 탄식함을 내가 분명히 들으니 주께서 나를 징벌하심에 능히 익숙하지 못한 송아지 같은 내가 징벌을 받았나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 여호와이시니 나를 이끌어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돌아오겠나이다. 내가 돌이킨 후에 뉘우쳤고 내가 교훈을 받은 후에 내 볼기를 쳤사오니 이는 어렸을 때의 치욕을 부끄럽고 욕됨이니이다 하도다. 에브라임은 나의 사랑 나를 기뻐하는 자식이 아니냐. 내가 그를 책망하여 말할 때마다 깊이 생각하노라. 그러므로 그를 위하여 내 창자가 들끓으니 내가 반드시 그를 불쌍히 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포로귀환의 사중 예언 중에 두 번째 예언하는 것으로 에브라임의 탄식과 여호와의 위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에브라임이 탄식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보게 되었습니다. 에브라임은 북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이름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종들을 보내서 회개를 외치실 때는 거부했다가 큰 슬픔에 빠졌습니다. 나라를 잃어버렸어요. 이방 땅에서 서름을 당하면서 하루 이틀이 아니에요. 십 년도 아닙니다. 이십 년, 삼십 년, 오십 년, 육십 년이 지나도 깨닫지 못하는 것이에요. 고난이 왜 왔는지를. 죄 때문에 왔다는 것이에요. 우리는 죄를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탄식은 너무나 슬퍼서 괴로운 탄식이잖아요. 그 슬픔을 탄식이라 표현했습니다. 드디어 죄를 깨달았다.
그냥 슬퍼하는 정도가 아니라 온전히 나를 이끄소서, 그래야면 돌아가겠나이다. 돌아갈 힘도 없이 모든 것을 잃어버렸으니 행동까지 이제는 완전히 바꿔서 탄식한 그 회개의 모습을 실질적으로 하나님 앞에 삶으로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삶의 예배는 신약에 와서 다섯 가지에서 일곱 가지 우리가 보여드리자 하나님 앞에, 이것이 아니었어요. 옛 선지자 시대 때부터 삶의 예배를 하나님이 원했고, 하나님을 한 단어로 말하면 법이라고 말했잖아요. 그 법은 원래부터 삶의 예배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것을 깨닫기 위해서 풀어서 말하는 것이 율법이지 않습니까? 율법은 무엇이냐? 죄를 깨닫기 위해서 보여주시는 계명들, 규례들인 것입니다. 온전히 이제 고통이 하루 이틀이 아니라 오랜 기간이 지나니 결론적으로 하나님의 법을 어겼다는 것을 깨닫고 행동을 바꾸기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고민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와 멀어지면 축복의 손을 들게 되어 있습니다. 죄가 있을 때는 하나님이 몽둥이를 드십니다. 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성경 전체에서 가리키는 핵심적인 말씀입니다. 거룩한 자에게는 하나님이 능력이 되어주시고 편이 되어주시고 이레가 되어주시고 쌈마가 되어주시고 랍바가 되어주시는 그 놀라우신 하나님으로 진정한 임마누엘을 경험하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돌아올 힘조차 없어서 주의 증거를 깨닫고 탄식하며 주님께서 이끄소서 돌아가겠나이다. 온전히 무능한 자체를 깨닫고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을 거듭거듭 같은 단어를 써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낮은 모습으로 될 때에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하십니까? 오늘 이십 절 말씀이 핵심적인 말씀입니다.
에브라임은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라. 회개할 때에 하나님의 고백이 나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내 기뻐하는 자식이다. 내가 책망하여 그들에게 말할 때마다 깊이 있게 생각한다. 그러므로 내 창자가 들끓으며 라는 표현을 했어요. 하나님의 창자가 들끓는데요. 사람의 뱃속에 있는 창자가 요동치면서 소리치는 것을 말합니다. 회개하고 돌아오는 자에게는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삶의 예배로 살아드리겠습니다 라고 이제 삶을 바꾸는 온전한 회개한 자에게는 하나님이 견딜 수 없는 숨겨놨던 그 진정한 하나님의 마음의 사랑의 표현, 창자가 들끓는 그런 요동치는 감출 수 없는 심히 강조하는 사랑의 하나님의 그 표현인 것이죠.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이 깊이 숨어 있습니까? 성경은 한 텍스트를 보면 전체까지 생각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회개하고 돌아오는 저들에게 하나님은 저들의 후손까지 전체를 하나님의 도성으로 옮기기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저들을 위한 완전한 제물로 내어놓는 그 보배표서 구원하시고자 하는 그 은혜를 보여주신 것입니다. 구약 말씀은 뭐죠? 내 아들을 보내서 구원하리라. 그거잖아요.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고 진정으로 회개하고 죄를 짓지 않고 행동을 바꾸어 버리는 회개는 슬퍼하는 것이 아니에요. 슬퍼하는 것은 죄 때문에 슬퍼하는 것이지만 회개는 슬픔 자체가 아닙니다. 행동까지 바꿀 때에 그것을 회, 돌아올 회, 고칠 개. 회는 누구든지 쉽게 하는 것이에요. 평생을 회만 하다가 끝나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지옥으로 떨어지잖아요. 주여 주여만 했잖아요. 행동을 바꾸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도리어 거부하고 무시하는 행동들이 회만 돌이키는 거예요. 회만 하는 것. 개까지 이루어져야 에브라임이 하나님 앞에 탄식했다는 것은 개까지 이루어졌다, 고쳐졌다는 것이 이제 나라를 잃은 서름, 그렇게 되니 이제 그 슬픔과 함께 죄를 깨닫고 슬퍼하면서 자기 볼기를 쳤다. 내 볼기를 쳤으며 애도하는 표현인 것입니다. 성경 이런 표현들을 왜 볼기를 쳤지 따지면 할 말이 없어요. 시문학적인 표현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예언서는 시문학적인 표현, 시로 표현하는 거예요. 볼기를 쳤다는 것은 아이고 내가 왜 그랬을까? 뺨을 팍 때리면 정신 차려라 이놈아. 내가 왜 그랬지? 거기서 복받고 살면 되는데, 응? 만약에 여호와 하나님 앞에 살 때에 모든 것을 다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도성, 하나님의 영광이 함께하는 예루살렘이 있는데 왜 이런 고통을 당했지? 아이고 바보같이. 응? 예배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들어가면 경배해야 되는데 왜 마음이 콩밭에 가 있었지? 아유, 그러니 하나님이 나를 내쳤지. 볼기를 탁 치면서 정신 차려라 이놈아 하면서 애도하는 표현이잖아요. 이 표현이 두 군데만 딱 나오죠. 성경이. 같은 표현인데 말을 살짝 돌렸어요. 에스겔 이십일 장 십이 절을 보면 네 허벅지를 칠지어다. 아이고 내가 왜 그랬을까? 이런 시문학적인 표현이에요. 아이고 내가 그 죄를 짓지 않았으면 하나님이 이런 고난을 거두실 건데 도리어 두 손으로 부어주실 것인데 왜 그 죄를 지었지? 그 표현인 것입니다. 그것을 깨닫고 이제는 하나님 슬퍼하면서 탄식까지 갔으니 행동을 바꿨잖아요. 완전히 바꿔서 행동을 바꾸니 하나님이 근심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는 참 내 아들이다. 내 자식이다. 근데 하나님의 속에 창자가 들끓네. 신인 동성 동형적인 표현, 신인 동성 동형론적인 표현, 마치 하나님이 사람인 듯이 그렇게 해서 표현으로 깨닫게 하기 위해서 사람의 속이 막 들끓는 게 창자가 들끓면서 요동하면서 막 견딜 수 없이 소리치는 거예요. 사랑한다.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한 줄 알았어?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고난을 준 거야. 죄가 없으면 왜 고난이 와? 그러나 하나님의 깊은 섭리를 보면 삼, 사 대까지 나는 죄를 짓지 않은데 내 삶이 이렇게 어려워. 전혀 죄를 짓지 않았어. 성경으로 따지면 윗대나 밑대나 삼, 사 대까지 영향이 간다고 욥기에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가 또 너무나 잘 씹었어 하나님 앞에. 그러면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어 주신대요. 죄에 대한 하나님의 몽둥이와 은혜에 대한 표현이 너무나 차이 나는 것이에요. 하나님 앞에 잘 해보세요. 천대까지 하나님이 계산하시는 거죠. 오늘 온전히 회개하고 돌아올 때는 하나님이 그 후손들 수백 수천 대 저 밑에까지 구원하기 위해서 아들을 보낼 계획을 하신 거예요. 보배피로 구원해야 되겠다. 이 마음을 가지신 하나님이시죠. 죄에 대한 징벌은 삼, 사대까지지만은 하나님의 은혜는 천대까지 가는 것이죠. 그 마음이 돌이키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는 삶의 예배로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느 날 이놈이 진짜 탄식했구나. 죄를 깨닫고 회만한 것이 아니라 개까지 이루었구나. 온전히 회개를 이루었구나. 축복의 손을 들고 하나님의 속에 있는 사랑의 고백이 나옵니다. 죄를 떠났으니 창자가 들끓는 거예요. 들끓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강력한 사랑 표현이에요. 견딜 수 없는 사랑 표현. 감춰둘 수 없는 사랑 표현. 속에서 창자가 들끓는데 아, 아파, 너무나 아파 소리 지르게 되잖아요. 그러니 죄를 떠나니 하나님의 사랑의 고백이 막 나오는 거예요. 이제. 삶의 예배로 나갈 때 하나님이 사랑 고백만 하는 것이 아니라 아들을 보내겠다는 계획까지 하시고 그 피로 구원하리라 하는 결심을 하시게 된 것입니다. 오늘 삶의 예배로 매일같이 나갈 때에 주님이 머지않은 때에 공중강림하실 텐데 그런 자를 불러내지 않겠습니까? 거기에서 사랑 고백의 표현으로 하나님이 행동으로 옮기신 하나님. 들어올리실 줄 믿습니다. 오늘 구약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진정으로 회개하면 하나님이 속이 견딜 수 없습니다. 완전히 죄에서 돌이키고 하늘 지향적으로 살아가는 사람, 그렇게 된다면 우리 하나님은 삶 속에서 보란 듯이 축복의 손을 드시는 놀라운 은혜가 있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온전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종들로 삶의 예배로 돌아왔어. 우리 하나님의 사랑 고백이 하나님 속에서만 가지는 것이 아니라 나타나서 우리 삶의 영육간에 쏟아붓는 역사가 있도록 하나님의 누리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영혼 살리는데 많은 선교일을 감당할 수 있는 복받은 백성 될 수 있도록 회만 하는 것이 아니라 개까지 이루어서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 우리 삶 속에 쏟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